그 이분 그 랑말TV 아시는 분 혹시? 랑말TV 그 유튜브 아시는 분? 유튜브에 그 고등학생 때 저도 약간 관종이었어가지고 제 플레이를 유튜브에 올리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랑말TV에 딱 문의를 보냈죠. 북미 서버를 지배하고 있다. 이분 하이라이트 한번 만들어보면 어떤가 이렇게 제가 아닌 척을 하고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고맙게 좀 올려주셨는데 그때 조회수가 그분이 평균 5만 나왔거든요. 근데 저 때문에 그 영상은 10,000 나왔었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댓글도 한 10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7개가 저였어요. 댓글 너무 없길래 제가 이제 부계정 7개 만들어가지고 와 이분 누구시죠? 와 이분 쩌는데? 와 레전드네 이분? 이거 도배 계속했죠. 백크야 실버 버튼 안 받음? 실버 버튼 그거 주소를 제가 잘못 적어가지고 딴 집에 갔어요. 그래서 못 받음 이제. 딱히 저는 근데 그걸 막 중요시하지 않기 때문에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산다는 마인드. 님들도 근데 만약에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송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 님들은 생방송을 먼저 하지 마세요. 유튜브를 먼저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유튜브 먼저 한 다음에 그러니까 유튜브? 그 다음 생방송 순으로 해야지 생방송 유튜브로 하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생방송을 먼저 하잖아요. 뭐야. 생방송을 이제 먼저 하면은 시청자가 늘 수가 없음. 구조가 늘 수가 없는 구조예요.
미니언
여기까지. 이거는 굳이 무리 안 해도 됨. 상대 철수 공부하기 때문에 무리 안 해도 돼요. 자, 이거는 킬각 나오죠. 근데 지금 말파가 아마 저 한 번 더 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조심해야 돼. 무리하지 말고. 저만 돌면 할게요. 안전하게. 저만 돌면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유리하기 때문에 말파 지금 top이 안 보이거든요. 보인다. 이제 들어가면 돼. 잘 봐요. 킬각 볼게요 한번. 자, 킬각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일단 모은 다음에 저만 돌죠. 자, 잡았습니다. 저만 이거 자, 뺀 척하고 지금 감전 빠 이런 식으로 풀까지 뺐죠. 게이드. bottom 살짝 보면서 플 쓰면 궁 써주고 플 안 쓰면 궁 쓰지 말고 썼죠. 이러면은 궁 살짝 써주고 잡아주고 여기까지. 결정입니다. 그래, 이거 오겠다. 아칼리 노플 감전 보이면 바로 골카. 아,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나이스. 어디 가니? 집 가면은, 어? 어디?
적을 학살 중입니다.
플래시를 프리큐. 이야, 이게 바로 백파. 이거 뭐냐?
Triple kill.
상대방님 뭐 하십니까? 야, 블루는 먹고 와야지. 인정? 블루 유점, 아, 이거 미드 유점 인정? 바로 빤스런! 공 없다! 제발! 공 없다! 나이스! 와, 공 있었으면 좋았는데, 나이스. 아, 이거 풀리. 스턴 걸리네. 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깐척하면은 끊으려고 하겠지. 이걸 안 끊어?
도저히
여정도! 랭가까지 오면은 말이 좀 다르긴 한데. 바로 플래시. Help! 도와줄 사람! 야! 야! 아! 까비. 세트킬. 아, 이거 랭가 잡을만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냥 끝내자, 이거. 끝내, 뭐해?
했습니다.
끝내라, 끝내라. 왜 안 야. 내가 주인공 시켜주려고, 나 주인공 시켜주려고, 나 주인공 시켜주려고, 나 주인공 시켜주려고, 나 주인공인가, 주인공인가?
소환사
나이스. 저만 걸어놨잖아. 아, 다행이다. 이 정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적을 처치. 도저히 막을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일반, 아, 내가 판테 공 있어가지고 이건 판단 빨리 해줘야 돼. 음식 가야 돼요, 그냥. 괜히 지금 제가 골드 600원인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죽는다. 이건 미드 차이입니다. 미드 차이, 여러분. 제가 아무리 잘하고 있어도 여기서 많이 죽으면 미드 차이예요, 이거는. 죽으면 안 돼요, 제가. 오케이? 딱 죽어놓고 딱 죽은 다음에 아, 우리 팀 더럽게 못하네 이러면은 진짜 안 돼요. 티어 올라갈 그 자격이 없음. 이건 제가 궁을 딱 써가지고 베인을 잡았죠. 뽀롱이 아니죠. 저는 베인이 이게 벽에 붙어있는 거 보고 일부러 궁을 쓰고 베인을 잡은 거죠. 이거 뽀롱이라는 사람은 당신 티어가 궁금하네요, 진짜로.
한국탈모협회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머리 스타일 너무 맘에 드네. 남자는 시원해야지.
전설의
카타 어디 갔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백크야 창원 시청자 정모하냐?
와, 죽나 이거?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필승 좀 아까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만 할 것 같기도 하고. 라인이 좀 클리어 해야겠지. 욕심나지, 욕심나지. 욕심나지, 욕심나지. 뭐야, 너 뭐해, 거기서. 설마 텔포? 텔 쓰면 인정. 야,
학살 중입니다.
넌 또 뭐냐? 갔다 오냐? 이야, 너 뭐하냐? 갔다 온다, 이거. 제발. 아이고, 풀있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 어딨냐? 이야, 큰일 날 뻔했네. 형님, 맞습니까, 이거? 형님, 이거 맞습니까? 이거 뭐 하십니까? 더 한 대 맞아줄까? 한 대 맞아줄게. 어떻게 될까요? 퓨? 이야, 농락까지 완벽하네. 이게 바로 누구? 백크. 들어오나? 들어오면 인정. 이야, help, help, help.
야, 여기까지. 아, 네, 안 될 것 같은데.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야, 나나나나나. 맞나, 이거? 나는 이제 있어. 야, 내 스턴 걸렸나? 누가 걸린 거야? 아니, 아까부터 나 왜 이렇게 까부냐? 릴리아야. 야, 근데 이거 카사온다. 이거 왜 이렇게 까냐? 이건 지금 막말로 지금 그 카사딘, 브론즈 카사딘이 지금 게임에도 이길 수밖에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질 수가 없어요. 여기 브론즈인 사람 손? 제 아이디 지금 들어와 보세요. 그럼 진짜 질 수가 없어요. 그래도. 야, 끝내라! 뭐하냐? 끝내라고. 아, 노잼이다. 끝내. 쳐라! 쳐라! 뭐해? 끝내라, 제발. 아, 이거 뭐하냐, 얘네? 야, 어디가? 그렇지, 나이스. 치라고! 아니, 치세요. 아, 짱나게 하네, 나이스. 얘네 뭐하냐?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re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